오랜만에 알리익스프레스 할인 정보를 들고 왔습니다. 이번엔 할인 쿠폰과 함께 카드사 할인도 진행한다고 하니 평소에 관심 있게 보셨던 제품들 또는 최근에 제가 소개했던 제품 중 고민되는 제품이 있었다면 이번 기회에 저렴하게 득템하실 수 있으니 기회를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할인 코드는 한정 수량이 제한되어 있고 인기 있는 코드 같은 경우 금방 품절나는 경우가 있으니 유용하게 사용하시길 바랍니다. 할인 시 구매하면 좋은 제품은 댓글에 총 정리를 해놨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확인해보시고 할인 코드 소개와 함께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. 사십 달러 이상 구매 시 사 달러 할인 코드입니다. 육십 달러 이상 구매 시 육 달러 할인 코드입니다. 팔십 달러 이상 구매 시 팔 달러 할인 코드입니다. 백 달러 이상 구매 시 십 달러 할인 코드입니다. 육십 달러나 팔십 달러 같은 인기가 많은 할인 코드 같은 경우 금방 소진이 될 수 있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